안녕하세요, 강리치입니다. 오늘 제가 들고 나온 책은요, 팀 페리스의 타이탄의 도구들입니다. 제가 처음 살 때는 요렇게 빨간색 표지였어요. 하지만 지금은 블랙 에디션으로 해서 표지가 멋있게 바뀌었는데요. 이 일만 시간의 법칙을 깬 거인들의 육십일 가지의 전략을 담아낸 책이에요. 그리고 이 팀 페리스는 어, 네 시간만 일한다를 써서 베스트셀이 된 사람이기도 하는데, 저는 이 책을 읽고 다른 부분보다는 그냥 실생활 속에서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조금 와닿았어요. 다시 제가 이제 두 번째 읽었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가장 그래도 와닿았던 내용 오늘 준비해봤습니다. 네, 어, 페이지는 이백칠십육 페이지예요. 바로 좋다의 힘인데요. 여러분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고 그렇지 못한 일이 있습니다. 좋은 일일 때는 조금 너무 이렇게 왕왕 이렇게 방방 뜨는 거를 좀 이렇게 자제를 하면 되지만, 안 좋은 일이 있을 때는 사실 좌절을 했을 때 다시 일어난다는 게 참 어려워요. 그랬을 때 우리가 이 좋다의 힘을 한번 빌어서 극복을 해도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나는 실패에 어떻게 대처하는가, 매우 간단한 방법으로 극복한대요. 바로 모든 상황에 대처하는 한마디가 있는데 바로 좋다, 끝, 끝! 이라고 합니다. 자, 내가 이 말을 애용한다는 사실을 내 부하 직원이었다가 나중에 절친한 사이가 된 친구가 알려줬다고 해요. 그래서 음, 뭔가 상황이 좋지 않은데 보스가 뭐라 말하는지 알아요? 라고 이렇게 이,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럼 내가 뭐라고 말할 건데? 좋아! 라고 하실 거잖아요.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뭔가 잘못되고 악화될 때는 늘 좋다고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어떨 때 좋아라고 하면 좋은지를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해봐 드릴게요. 프로젝트가 취소됐어. 좋아. 다른 프로젝트에 집중할 수 있겠군. 초고속 장비를 구입하지 못했다고? 좋아. 계속 단순하게 나가면 되겠군. 승진을 못했다고? 좋아. 앞으로 더 열심히 할 시간이 생겼어. 자금 유치에 실패했다고? 좋아. 회사 소유 지분이 늘어난 거네. 원하는 일자리를 얻지 못했다고? 좋아. 더 많은 경험을 쌓아서 이력서를 업그레이드 해야 해. 부상을 입었다고? 좋아. 안 그래도 훈련을 잠시 쉴 필요가 있었어. 실패했다고? 좋아. 실패는 배움의 가장 좋은 기회지. 바로 이렇게 상황이 나빠져도 당황하지 말고 좌절도 하지 말고 그저 상황을 바라보면서 좋아 라고 말하라고 합니다. 내가 만약에 뭐 돈을 잃어버렸어. 좋아. 이 돈이 더 많은 돈을 끌어당겨서 나한테 오려고 어, 잃어버렸나 보다. 좋아. 돈을 더 벌면 되겠어. 좋아 라고 외치는 건 해결책에 초점을 맞추는 자세입니다. 해결책에 초점을 맞추는 자세. 갖가지 문제, 실패, 장애물을 미리 알고 받아들이는 자세를 갖게 하는데, 이 자, 자세만이 우리를 앞으로 쭉쭉 나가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좋아라고 외치면서 기꺼이 모든 상황을 받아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좋아라고 외치면서 앞으로 쭉쭉 나가라고 조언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 말을 꼭 기억하면 좋겠대요. 좋아라고 말하는 것은 당신이 살아있다는 뜻이라는 거죠. 아직 숨을 쉬고 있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바로 이 순간부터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가 될 수 있게 좋아를 외치라고 합니다. 제가 이 부분은 아주 간단한 내용이고 어, 뭐 저렇게 간단한 내용 누구나 알 수 있어. 뭐 저런 걸 얘기를 해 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실상 여러분들께서 이 내용을 안다고 해도 그냥 관가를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세요. 그래서 강리치가 여러분에게 꼭 적용해 보시라고 이 조화의 위력을 한번 실생활에서 경험해 보셨으면 해서 들고 나왔습니다. 우리가 어, 좋은 일도 나눌 수는 있지만 그렇지 않은 일들은 내가 스스로 일어났을 때 더 값지고 뿌리가 깊이 단단하게 내려가기 때문에 나를 지킬 수 있는 힘이 어마무시하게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꼭 삶 속에서 적용하시고 그리고 극복도 해내시길 바라는 마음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강리치였습니다. 이제 다시 시작하는 유튜브 강리치 채널 구독 아직 안 누르셨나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는 기본입니다. <laughs> 네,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강리치가 또 기분 좋게 또 다음 영상 준비할 수 있습니다. 댓글도 반갑다고 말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합니다. 안녕.